여태껏 워치타워 법인에서는 여성들의 지위가 남성보다 열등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내의 머리는 남편임을 강조하며 회중 내에서의 어떠한 특권도 부여하지 않았는데, 그 예로서 77년 깨어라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서 내용을 볼 때 예수께서 여자들이 구원의 좋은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막으신 일이 없다. 사실상 오순절에 모인 약 120명의 남자와 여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진 후 베드로는 요엘의 다음과 같은 예언을 인용하였다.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그러므로 초기 회중에서는 남녀들이 들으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새로운 소망을 즐거움으로 알려주었다. 반면에 그리스어 단어 디아코노스가 성서에서 어떻게 사용되었는가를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때때로 그 말은 여성이나 남성에 관계없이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란 일반적인 의미로 사용되었다. 바울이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라고 말하였을 때 그러한 의미로 사용된 것이 분명하다. 그러나 여러 구절에서 그 낱말이 회중에서의 임명된 지휘 즉 봉사의 보조자를 언급하는 데 사용되고 있음이 분명하다.
이 내용 중에 유의할 만한 사실은 워치타워 법인의 영업활동을 여성들이 하는 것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요엘 2장 28, 29절의 예만 들 수 있을 뿐이고, 로마서 16장 1절에서 회중 내의 봉사활동에 분명히 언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봉사자의 직분의 자격에 대해 한 아내의 남편이라는 점을 들어 여자를 배제시켜왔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상황은 여자가 집안에서 할 일이 너무 많다는 것을 감안하지 않았으며 봉사하는 것은 자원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점을 간과하고 있고, 여자가 두 남편을 가지는 일이 없으므로 한 남편의 아내라는 말은 할 필요가 없었다는 점은 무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시의 세계적 상황은 가부장적 분위기가 여전히 팽배했으므로 선교사역의 중심에 선 바울이 전파 활동을 위해 여성이 남자들에게 공식적으로 전파하는 것에 대해 절제를 행사하라는 권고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까지 워치타워 조직은 회중 내의 감독과 가르치는 권위에 대해서는 여성을 차별화시키면서 야외에서의 전파 활동은 적극적으로 여성들을 권장해왔습니다. 예수께서 70인을 선택해 마을로 보냈을 때 그 가운데 여성이 단 한 명이라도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 성서의 어떤 기록도 야외에서 공식적으로 사람들에게 전파 활동을 한 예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 예언자에 대한 사도행전의 언급을 볼 때 회중 내에 대언하는 여자가 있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아마 그런 점들 때문에 2024년 파수대 1월호를 통하여 회중 내의 여성의 직분에 대한 변화를 예고하기 위한 기사가 특집으로 실린 것이 아닐까 나름대로 추측해봅니다. 이제 파수대에서 어떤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지 잠시 들어봅시다.
여자들을 편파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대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분은 남자에게 여자보다 더 뛰어난 지능이나 재능을 주지 않으셨으며 남자를 여자보다 더 귀하게 여기지도 않으십니다. 그분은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성경 진리를 이해하고 그분의 아름다운 특성들을 본받을 수 있는 동일한 역량을 주셨습니다.
이 내용에는 남녀의 지능이나 재능의 차이가 없음을 언급합니다. 오늘날 밝혀진 뇌과학 전문가들이 어떻게 말하는지 영상을 봅시다.
안녕하세요. 까칠 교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과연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는 똑같을까요? 아니면 다를까요? 요건 사실 꽤나 요즘 논쟁이 되고 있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대답은요, yes and no입니다. 아, 이게 뭔 소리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가 구조적으로, 해부학적으로 완전히 일치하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이 남녀의 뇌의 구조에 대한 가장 유명한 실험 중에 하나는요, 펜실베니아 대학의 라켈 구르와 그의 동료들이 했던 실험이 있습니다. 이들은요, 두 가지 MRI 기술을 이용을 해서 남녀의 뇌를 촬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8살부터 시작해서 22살까지 남녀는 반반으로 구성된 젊은이 1000명을 MRI로 찍어봤어요. 특히 MRI 중에서 기능을 보는 fMRI와 DTI라고 하는 뇌 확산 강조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렇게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를 찍어서 봤더니 약간 차이가 드러났습니다. 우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의 뇌는요, 좌반구, 우반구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 아시죠? 네, 이렇게 두 개의 반구로 나눠져 있는데요. 남자의 뇌 같은 경우는요, 좌반구면 좌반구, 아니면은 우반구면 우반구, 반구 안에서의 연결이 더 많았고요. 그런데 반대로 여성의 경우는요, 이 두 반구 사이의 연결이 남성보다 훨씬 발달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외에도요, 최근에 나타난 뇌 연구 자료들을 보고 연구들을 보면 몇 가지 차이점들이 나타납니다. 우선 이 양쪽 뇌의 반구를 연결을 하는 것을 뇌량이라고 해요. 뇌의 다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뇌량 같은 경우는요, 남자보다 여성이 훨씬 더 발달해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 같은 경우는 편도체와 시상 하부에 있는 지배중추와 공격중추가 여성보다 2배 정도 더 발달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요. 반대로 여성은 돌봄과 사교적인 것들을 담당하는 변연계 속의 뇌 부위가 남성보다 약 2배 정도 발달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뇌 조직의 구조도 약간 다르다고 합니다. 여성 같은 경우는요, 남성보다 회색질, 즉 신경세포체는 더 많고, 그런 반면에 반대로 백색질, 즉 신경세포돌기는 더 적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성의 뇌가 남성의 뇌보다 약 100g 정도 조금 가볍다고 하네요. 요거는 이제 남녀의 신장과 체격 차이를 감안을 해서 계산을 해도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분명히 남자의 뇌와 여성의 뇌는요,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반대의 해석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채널을 통해서 뇌의 가소성 이야기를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뇌는 계속해서 변한다, 이런 얘기를 드렸거든요. 그런 것처럼 남자에 대해서 여자에 대해서 사회가 기대하는 성역할과 고정관념들이 있는데, 그 성역할과 고정관념들이 남성의 뇌가 형성되고 여성의 뇌가 형성되는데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남자의 뇌, 여자의 뇌가 만들어진 거지. 그러니까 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남자의 뇌, 여자의 뇌, 이게 따로따로 있는 것은 아니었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제2의 성이라고 하는 책을 쓰신 시몬 드 보부아르의 말을 인용합니다. 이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여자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런 것처럼 여자의 뇌, 남자의 뇌도요, 그렇게 태어난다라기보다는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저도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그래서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가 완전히 다르냐 라고 한다면 저는 그거에는 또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가 똑같냐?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yes and no라고 대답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그 뜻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신경 구조적으로 또 해부학적으로 완전히 똑같냐? 라고 한다면 아니에요. No. 그러나 우리의 뇌가 형성이 되는 데 있어서 사회의 고정관념, 성 역할에 대한 사회의 생각들, 이런 것들이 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yes다, 어느 정도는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뇌는요, 선천적인 영향과 후천적인 영향이 결합이 돼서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회가 가지고 있는 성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이나 생각들이 그 뇌가 만들어지고 형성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아주 안 미쳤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그리고 최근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에 대한 고정관념, 요게 약간은 그렇게 믿음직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증거들이 자꾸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어요. 남자들은 공간의 시각화에 좀 더 강하고 그리고 더 논리적이고 직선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반대로 여성들은 직관에 더 뛰어나고요, 좀 더 창의적이고 더 공감을 잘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정관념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박하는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엑스 마르세유 대학에서 이런 연구를 했습니다. 남자와 여자 이 실험에 참여한 사람들한테 아주 복잡한 도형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 도형을 보면서 이 도형을 잘 기억해둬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그 도형을 남자들과 여자들에게 다시 한번 그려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과연 남자, 여자 어느 쪽이 좀 더 잘했을까요? 근데 재밌는 거는요, 이게 경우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결과들이 나타났습니다. 그 실험 참여한 사람들에게 그 도형을 다시 그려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요거는 기하학 시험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남자들이 더 잘 그려냈어요. 반면에 연구자들이 요거는 그림 시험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남자보다 여성들이 그 도형을 더 잘 그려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종의 고정관념 효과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적으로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어요. 남자들은 수학을 좀 더 잘하고 그리고 여성들은 또 예술 분야에 있어서 뛰어나다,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정관념들이 영향을 미쳐가지고 기하학 시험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는요, 남자들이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내고, 그림 시험이다 그랬더니 여성들이 조금 더 좋은 그런 결과를 나타낸 겁니다. 그리고 Girls Who Code라고 하는 단체에서 이런 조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과정에서는요, 여학생의 무려 74% 정도가 과학, 기술, 공학, 그리고 수학 이런 과목에 흥미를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정작 대학 전공을 선택할 때가 되니까 그 여학생 중에 고작 0.3%만 컴퓨터 공학을 전공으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부모와 교사들이 가지고 있는 통념이 있어요. 수학, 과학, 공학 이런 것은 남자들이 더 잘한다, 이런 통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에 영향을 받게 된 것이죠. 실제로 우리나라를 포함한 세계 79개국 무려 71만 명을 대상으로 한 OECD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를 보면요, 남자와 여자의 수학 점수는요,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샌드라 위틀스는요, 캐나다 온타리오에 있는 맥마스터 대학교의 정신의학 및 신경과 교수님이세요. 근데 이분은요, 세계에서 정상적인 뇌를 가장 많이 수집하고 있는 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뇌를 수집해서 가지고 있는 것만 120개가 넘는데요. 근데 이분이 30년 동안 남녀의 이 뇌의 차이를 계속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 사이에 약간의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밝혀내긴 했는데요. 이분이 결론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데요. 그리고 뇌의 구조와 기능 사이에 있어서의 그런 관계도요, 굉장히 예상과 다르게 나타나고 일관적이지 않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지과제를 이용한 실험에서도요, 남성과 여성 이 성에 따라서 증가나 감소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남자의 뇌가 이렇다, 여자의 뇌가 이렇다, 너무 딱 잘라서 이야기하는 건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가 분명한 신경해부학적 차이가 있는 것을 부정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나 결론적으로 여러 연구와 여러 조사들을 종합을 해보면요, 아주 안타깝게도 이 남녀 사이에 나타나는 뇌 변화의 시기, 그리고 변화의 크기, 변화의 속도, 그리고 성호르몬의 차이, 이런 요소들은요, 너무너무 복잡하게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남녀의 뇌 기능의 차이에 대해서 일관적이고 확실한 어떤 결론을 이끌어내는 게 어렵습니다. 이게 지금까지 남녀의 뇌의 차이에 있었던 많은 뇌 연구 결과의 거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즉 남녀의 뇌 차이에 대해서 책도 그리고 뭐 신문의 기사도 그리고 방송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별에 따라서 뇌의 발달이 어떻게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지, 그리고 남녀의 인지 능력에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는요, 아직까지 아무런 인과관계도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그러나 아무튼 뇌과학자들이 알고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뇌라고 하는 건요, 선천적인 영향과 후천적인 영향이 결합이 돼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로부터 받는 이런 유전적인 특징뿐만 아니라 우리가 크고 성장하면서 경험하는 모든 삶의 경험들, 환경, 만나는 사람들, 스트레스, 이런 모든 요소들이 우리의 뇌가 만들어지는 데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가벼운 것이든 아니면 힘든 것이든 그 모든 것이 우리의 뇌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남녀의 차이를 고려할 때요, 이런 문화적인, 상황적인, 환경적인 요소까지 다 고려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제가 뇌과학계에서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는 다른가요? 남자와 여자는 다른 뇌를 가지고 태어나나요? 그렇습니다. 약간은 차이가 납니다. 신경해부학적으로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는 약간 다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요, 이 뇌의 기능과 수행 능력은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남자든 여자든 우리가 하고 싶고 그리고 우리가 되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것들을 포기할 정도로 남자와 여자의 차이는 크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남자든 여자든 하고 싶은 게 있고 되고 싶은 게 있으면 마음껏 도전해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살펴본 영상에서는 남녀의 지능 차이는 사실상 없으며 서로 다른 점에서 우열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데, 여성이 남성보다 열등한 점은 힘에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성폭행을 당할 때 거의 속수무책이라는 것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올라온 한 회원의 경험담을 소개합니다.
이것은 제 친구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버스에서 음란한 행동을 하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교복을 입고 버스 손잡이를 잡고 서 있었습니다. 남자는 등하교길 사람으로 가득한 버스 안에서 제 친구 엉덩이 뒤에 바짝 붙어서 나쁜 행동을 하였습니다. 제 친구는 너무 놀라고 무서운 나머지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자리를 조금 옮겼습니다. 그 남자는 제 친구를 따라와 똑같은 행동을 하면서 제 친구 옆구리에 어떤 물체를 갖다 대었습니다. 그 물체가 칼인지 무엇인지 알 수 없었던 제 친구는 너무나도 무서워 눈물만 줄줄 흘렸습니다. 제가 왜 소리 지르지 않았냐고, 사람들도 많았는데 왜 도와달라 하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제 친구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갑자기 그런 일을 당하면 너무 무서워서 다리는 얼어붙어버리고 아무 말도 나오지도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내려야 할 곳이 아닌 두 정거장 전에 내렸다고 하였습니다. 제 친구는 소리를 지르지 않았기 때문에 하느님 앞에 떳떳한 양심을 가지고 있지 않나요? 소리를 지르지 않은 것은 그 남자의 행위에 동의하고 즐겼다는 뜻인가요?
남녀의 힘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그것을 여실히 알려주는 3분짜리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평소에 운동도 꾸준히 하고 테니스를 좋아하며 보통 악력이 39가 나오는 20대 여자야. 초등학교 때 난 여자 팔씨름 1등이었어. 그래서 당연히 내가 남자애랑 팔씨름 했을 때 이길 줄 알고 기세 등등해서 팔씨름을 했어. 그런데 8초도 못 버티고 졌어. 그때 엄청 당황하고 충격 먹었어. 심지어 상대 남자애는 남자 팔씨름 1차에서 진 애 중 한 명이었거든.
다들 한 번쯤 남자애들 팔뚝이나 등짝에 스매싱 날리잖아? 그럴 때 보면 남자애들은 표정만 찡그리고 다 받아주면서 장난치잖아. 그런데 어느 날 한 남자애가 장난을 치다가 여자애 팔을 때렸는데 우는 거야. 남자애가 막 엄청 세게 때린 것 같지도 않았는데 말이야. 그런데 양호실 가니까 팔에 초록색 멍이 들었더라고. 진짜 딱 한 대 때렸는데. 그 남자애는 덩치도 작고 키도 그 여자애보다 많이 작았어. 중학교 악력될 때 여자애들은 30 넘는 애가 나랑 한 명 빼고 다 30 이하였는데 마른 남자애들도 4, 50은 다 나오더라. 진짜 남녀 차별이 아니라 진짜 신체적 차이가 큰 것 같아. 자기를 너무 믿으면 안 돼. 나보다 키 덩치 작아 보이네? 이길 수 있겠지? 호신용품으로 되겠지. 이런 믿음은 버려야 돼. 무조건 도망가는 게 답이야. 라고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실제 소방공무원 체력시험 평가 점수를 봐도 남녀의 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루터런 대학 연구에 따르면 여성의 상체 힘은 남성의 25%에서 55%로 저항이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상체 힘만 놓고 보면 성인 남성이 12살짜리 소년을 다루는 수준과 비슷합니다. 어린아이 사탕 뺏기라고 말해도 무방할 정도죠. 그러니 여성들이 남성 범죄자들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압도적 힘의 차이를 경험한 여성들은 죽음의 공포에 짓눌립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가 성폭행 피해 여성 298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이 중 70%가 성폭행 당시 상당한 수준으로 긴장성 무동을 겪었습니다. 긴장성 무동이란 단순한 마비가 아닙니다. 죽음의 공포처럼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에 몸에 아예 굳어버리는 현상으로 토끼가 목욕 때 꼼짝하지 않는 모습이 대표적입니다. 압도적 힘의 차이와 공포감 앞에서 성폭행 피해자에게 왜 도망치지 않았냐, 왜 소리 지르지 않았냐고 묻는 건 이 때문에 어리석고 폭력적인 질문일 수 있습니다. 범죄에 대한 여성들의 상상 이상의 공포, 여사친들이 장난에 오바 엄살한 이유, 이제 조금은 아시겠죠?
영상에서 본 바와 같이 여성은 힘에 있어서 남자보다 열등합니다. 하지만 여성이 가진 우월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성이 남성에 비해 감정을 공유하다는 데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연합을 이루는 본질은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가장 먼저 감정을 공유하는 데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성의 역할이 그리스도인 연합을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 감정 공유에 대한 간단한 실험을 소개해드립니다.
아이들의 행동을 통해 심리를 알아보는 실험 카메라. 5살 남녀아이 10명이 실험에 참가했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남녀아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 시작! 평소 사이가 좋은 어린이집 선생님이 다쳤을 때 아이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선생님과의 놀이에 신난 아이들. 함께 블록 쌓기를 하는데요. 그때 쓰러진 블록에 선생님이 다칩니다.
과연 아이들의 반응은?
선생님 괜찮아요?
먼저 반응을 보인 여자아이.
났어요?
남자아이도 마찬가지로 다친 선생님에게 관심을 보이는데요.
했어요. 괜찮아요.
아픈 선생님 옆을 떠나지 않는 여자아이와 달리 남자아이는 갖고 놀던 블록에 다시 집중합니다.
저게 뭐지?
어라? 그리고는 아픈 선생님보다는 설치해놓은 카메라에 더 관심을 갖습니다. 선생님을 계속 보살피는 여자아이와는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음 친구들 등장!
윤서하고 와가지고 블럭 쌓기 놀이 하다가 갔거든요. 해보세요. 누가 누가 높이 쌓아나 할 거야. 높이 쌓기. 신병이 높이 쌓기 할 거야.
역시 선생님이 블록 쌓기를 제안하고 아픈 척하자 웃는데요. 장난인 줄 안 걸까요?
피나는 것 같아.
선생님이 다쳤다는데도 반응이 없다? 몹시 당황한 듯한 여자아이. 하지만 이내 선생님의 상처를 호호해주며 간호를 해줍니다. 남자아이가 자리에서 꼼짝 않고 말만 하는 것과 달리 선생님의 손까지 꼭 잡아주며 위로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선생님의 아픔을 위로해주고 곁을 지킨 것은 여자아이들. 남자아이들의 경우 선생님이 아프다는 상황을 알면서도 쳐다보기만 할 뿐 대부분 별다른 행동을 취하지 않습니다. 함께 놀고 있다가 다친 상황이지만 아픈 선생님보다는 원래 하고 있던 놀이에 더 관심을 가집니다. 실험 결과 선생님이 아프다고 했을 때 여자아이는 총 5명 중 3명이 선생님의 아픔에 함께 공감했고 남자아이의 경우 5명 중 1명만이 반응을 보였습니다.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는 여자아이와 무관심한 남자아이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네. 선생님이 아프다고 할 때 아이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지 알아보는 실험이었는데 그냥 딱 보기에도 여자아이들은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네.
바로 반응을 하고 걱정을 하고 눈빛부터 달라지는데 남자아이들은 그냥 시큰둥해요.
신기하게. 예.
그냥 다 가버리고 잠깐
그러니까 저 남자애를 안 키워봐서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고.
우리 애들이 저렇습니다.
아, 세상에.
<laughs> 예.
속상하시겠어요. <laughs> 네.
현우 씨는 저 아들만.
아들 둘입니다.
네, 좀 안 되셨네요.
5살, 3살. 네.
<laughs> 네, 왜냐하면은 이제 지금 이 실험이 아이들의 공감 능력을 알아보는 거거든요.
너무 힘들대요. 예.
그런데 공감 능력이라는 거가 자신이 경험하지 않았어도 다른 사람의 어떤 고통이라든지 상태를 이해하고 거기에 대해서 배려해 줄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아까 보신 것처럼 남자 아이들 5명, 여자 아이들 5명을 대상으로 이제 실험을 한 거예요.
네.
그런데 이 중에서 여자 아이들은 3명이 가서 선생님 곁을 지키면서 선생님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거를 같이 공감을 하였고요.
네.
네, 남자아이들은 단 한 명밖에는 공감을 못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남자아이들은 다른 사람의 어떤 힘든 거라든지 고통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이러한 거에 좀 둔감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선생님, 그러면 여자가 남자보다 더 공감 능력이 더 발달한 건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렇게 여자들이 막 드라마에 빠져가지고 막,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나쁜 놈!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게 공감 능력이 뛰어나서 그런 건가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너무 공감들 하시니까.
아, 그러니까.
네, 그
<laughs> 예, 너무
<laughs>
드라마에 같이 네,
빠져서.
네.
예.
공감하는 거가 훨씬 여자들이 많죠. 그리고 더 많이 울게 되고요.
네.
이러한 거가 더 많아지는데 이제 남자들이 보통 네, 공감을 잘 못해요.
네.
약간의 개인차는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 중에서도 굉장히 무딘 여자도 있고요.
네. 네.
또 남자 중에서 굉장히 공감을 잘해서 여성적인 대화가 잘 통하는 그러한 경우도 있고요.
있죠. 예.
또 같은 남자라도 젊을 때는 공감을 잘 못하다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중년 지나면 드라마가 좋아지는 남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인보다 더 드라마에 빠지고 <laughs> 네. 어떤 때 눈물까지 흘리는 중년 남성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예, 차이가 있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여자들이 더 공감을 잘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아, 그렇군요.
그럼 남자아이들한테 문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게 뭐.
<laughs> 네.
<laughs> 예.
전혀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예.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이제 서로 적응하는 거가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파수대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이 기사를 마무리합니다.
충실한 그리스도인 남자들이 여호와를 본받아 여자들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시고 그분이 얼마나 흐뭇하시겠습니까? 스코틀랜드에서 장로로 섬기는 벤저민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의 많은 남자들은 여자들에 대한 존중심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왕국회관에서 자매들이 사랑받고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여호와를 본받아 자매들에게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사랑과 존중을 나타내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기사를 마칩니다.